하나 다운. 햇살했어?
수류탄 투척! 위험탄 투척! 수류탄 투척!
다 끝났다. 형 봐봐.
아, 씨발.
야, 뭐야, 우리가 낙사가 왜?
아, 창기래. 아, 씨발, 창기다.
차고지 봐봐.
태훈이 수류탄 let's go!
야, 이거 언더 안 걸렸었거든, 이거? 얘네 이거 빨방 오는 거 조심해, 이거. 언더 있다, 언더. 언더 좋았다.
형, 나 관계 다 꼽을 테니까 이거 어깨.
에이, 오빠 말이라면 다 들어주죠.
좋아요.
네.
아이고.
언더 있고.
형, 저 A 버려야 될 것 같아. A 버려봐, 형. 관계로 와봐. 오케이, 오케이로 빠르게. 나이스.
나이스.
얘 PL이라는데?
얘 필이라는데?
네, 책방 더 있는 거.
더블 킬! 흑룡! A예요, A. 빨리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던질게. 크게 터질 거야. 에미스 투척. Young, dumb, stupid, but who cares? 수류탄 투척. 들어갈 준비 됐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투척. Yes! 무슨 말인지 알았어.
아, 미친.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수류탄 날아가요.
Revenge shot.
아, 뭐야, 렉 뭐야? 아니, 뭐야, 렉 뭐야? 개새끼야, 운영자!
한잔 나이스. 스나 살아있다 아직. 나이스. 누구 거 찍어줄게? 내가 B 거 찍어줄게. 그냥 B 있네.
이렇게 못 올라가. 빨리 올라가봐!
라스트 라스트.
아, 뭐야, 이렇게 짧게 나가죠.
P26이야 26.
Revenge shot.
나이스.
B 오른쪽 스나, B 오른쪽 스나. B 오른쪽 피쇼까지, 피쇼까지, 피쇼 다네.
나 왜 이렇게
B 오른쪽 스나야, 오른쪽.
아, 앉아줄게, 앉아줄게, 내려와봐.
샘물리스나.
나.
일단 B 둘이야, B 둘, B 둘.
아, 삐디, 삐부대디, 삐부대디, 삐부대디 P60이야. 형, 버터플 해야지.
뭐래?
아니,
갔다, 갔다. 아, 머리로 가지.
다 있잖아, 해봐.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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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머리도야. 피셔 피셔.
비쇼, 삐부대디, 삐부대디 온다.
P80 P80 P80.
삐부대디 온다.
필 필 필 필 필 필.
아, 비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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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쇼.
돌았다 돌았다. 왼쪽 왼쪽 온다.
아, 너?
그냥 뭐 우리 B 들어간 거 아니야 언더?
오케이. 관계. 관계 다운. 우리 창호지 어땠어?
비쌀 때 하나?
벽설해. 안 맞아.
해봐 해봐.
우리 뭐야? 왔지? 설한다?
어, 관계 보는 중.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관계 스나였어.
로비 하나?
얘가 언더야.
하나 다운? 로비 하나 다운. 야, 이거 어깨 물으면 안 되는데? 아, 형이 바로 어깨 같이 쳐야 돼.
아, A가 많았구나. 야, 언더인 사운드. 야, 우리 어깨 몰라.
모기탄 가라.
야시? 야시 라플? 야시가 라플이다. 뭐야. 흰방 있는 거 아니야? 새 반샷.
아, 센.
새 많았어.
물방이었다.
나이스.
쇼트 다운이고 물방 다운이다.
센 사운드. 오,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오.
와, 이거 뭔데? 어디 뭔데?
얘가 라스트 방짱이었던 것 같아. 물방.
물방 물방. 물방 인했어?
피 100이지.
아, 물방 했어.
이미 우리 물방이야. 이미 우리 물방이 물방이고 나온 거 없어.
삐꼬, 삐꼬, 삐꼬 다운.
Shot.
피살때 피살때 쓰나 피살때 쓰나 피살때 쓰나 피살때 쓰나.
삐살 때 못 잡아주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서려봐, 서려봐. 야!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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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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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
뭐야, 농구 아닌가 본데? 야, 울베로 돌았나 보다.
아니라고?
울베로 돌았나 봐.
우리 저건데 뭐, 농구 맞다는데?
농구 맞아? 근데 왜 저기서 죽었어?
동구 동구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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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동구래. 동구 왔어 왔어 세트 세트. 야얘 해. 정박설이야겠다. 나이스.
수류탄 투척! 알았어.
막공 맞았다.
조금 기대되는데?
어디 포?
오케이, 다운.
슝! 좀 아플걸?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수류탄 투척!
오케이. 나이스. 아, 왜 이래?
방금 어깨 폭 간 거야?
먼저 가.
알겠다.
야, 다운, 다운, 다운.
센다 센다 센다.
아,
철다리, 철다리, 철다리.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해주나 해주나.
지금까지 고민이었습니다.
내 목소리 들려요?
아, 들려, 들려.
야지설.
철다리 가는 건 보고 있어, 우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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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들어왔다.
아, 벙커 그대로. 와. 1mm 있었어. 인코스 다운.
응.
바닥스나? 바닥스나 돌아왔어, 바닥스나. 삐롱 있는데?
삐롱.
얘 아까 바닥 들어왔던 앤데? 아이고.
와서 해줄게.
야, 삐디킬, 삐디킬 사운드. 야, 가지마, 가지마. 떼고만 있어, 떼고만 있어.
응?
야, 야, 나 니 올라가봐.
어,
여기서 올라갈게, 그냥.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A, 야, A, A.
여기서 아이씨.
야, 야, 이거, 아, 이거 예방 무조건 있어. 아, 너 알지? 비상구 자리.
어, 없어.
아, 형, 아, 뭐해, 이거.
야, 적배낚시, 적배낚시.
아, 뭐해.
짤, 적배낚시 짤. 창박, 창박, 창박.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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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창방이 어디야? 아, 창방이 매점이네.
창에다 매점, 창에 매점, 창에 매점. 어. 우리 형 따라간다? 얘 지금. 나이스, 오.
아, 걔 왜 나를 왜 따라오냐. 아, 어디야?
그대로.
아니, 야, 얘 체크해서 피상거리만 계속 재고 있어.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시도가 살짝 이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니야, 시드랑 비교가 안 되지.
안 들리나?
좋았어.
철다리 뛴다, 철다리 뛰었다. 아, 반피. 아이씨. 어, 반피 잘랐나? 뭐야. 잘랐네. 어. 핸드폰 해야지.
미션 Revenge shot.
수류탄 투척!
Revenge shot. 미션
수류탄 투척!
Revenge shot.
이거지. 이게 월급이지.
Revenge shot. Revenge shot.
좋았어. 수류탄 투척!
나이스!
레드팀 승리.